송파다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진우입니다. 올해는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네, 작년이랑 올해 바뀐 게 많아서 그런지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은데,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작년이랑 올해 바뀐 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중점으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목차를 보시면 제 입장에서 보는 현재 입시 상황입니다. 지금 가장 큰 변화가 9등급제에서 5등급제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어떤 부분이 변했었는지 제가 느낀 바를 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정규 수업 안내, 그 다음에 여름 특강, 틈새 특강 안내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큰 변화가 9등급제에서 5등급제 변화인데, 일반고 기준으로 전교생 300명이라고 보면 1등급이 1등부터 30등이고요. 2등급이 31등에서 102등, 그리고 3등급이 103등에서 198등까지죠. 그래서 지금 전교 31등이랑 전교 102등이 같은 등급이고 31등과 198등이 한 등급 차이가 나죠. 그리고 같은 등급 내에서도 수준 차이가 되게 심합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같은 등급이라고 해서 반을 모집했는데 수준 차이가 너무 심한 거예요. 가르치는 입장에서. 판서식 수업이다 보니까 1대 다수로 진행이 되는데 아이들 수준 차이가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조금 작년이랑 좀 다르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좀 세분화돼 있다 보니까 1등급은 이렇게 하면 되고 2등급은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2등급인데 너 몇 점인데 몇 등인데 이렇게 먼저 생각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올해 기준으로 고등학생이 130만 명인데 이건 전 1, 2, 3학년 다 합친 거예요. 그럼 1학년을 3등분 해보면 43만 명이죠. 근데 아이들한테 보통 물어봤을 때 목표가 인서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서울 기준을 잡았고, 수시가 2만 8천 명이에요. 올해 기준입니다. 그러면 상위 6%가 내신에서 수시로 가는데 1등급이 10%죠. 그럼 1등급이 아니면 쉽지 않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결론은 뭐냐면 일단은 내신이 나와야 돼요. 내신이 나와야지 뭐 세특이든 뭐 수능 최저든 이런 거를 신경 쓸 수 있다. 그래서 내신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수업하는 아이들 기준이 지금 불안한 2등급, 아쉬운 3등급, 전교 300명 기준으로 한 70등에서 130등. 기존이랑 비교하면 한 3, 4등급 정도? 현재 이야기입니다. 목표가 아니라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게 목표면 안 돼요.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목표가 1, 2등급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제가 보통 수업 계획을 합니다. 그래서 이외에도 성실한 학생이라면 과제 잘 해오고 지각 안 한다면 언제든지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규 수업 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간고사, 지금 기말고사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기말고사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그래서 기말고사 자료는 많이 없고, 그래서 중간고사 자료 잠깐 가져왔었는데, 제가 창덕여고반 진행하고 있거든요. 월금반에. 네, 보시면 학교 프린트가 지금 이렇게 나왔었고, 그리고 학교 시험 실제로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 문제는 제가 직접 변형한 문제입니다. 직보 때 나왔었어요. 제가 직보 때 이 문제 나올 것 같아 해서 한 3문제 정도 찍어줬는데 32문제 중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다 맞췄었어요. 직보한 다음에. 저는 그 문제를 막 한 1000문제 내준 다음에 이거 나왔잖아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직보 때 조금 적은 문제를 찍어줘서 맞추는 게 좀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기말고사인데 영파여고가 수학시험을 봤죠. 금요일날. 네, 가장 최근에 따끈따끈한 시험인데, 일단은 제가 가르치는 학생 중에서 영파여고만 시험을 봤기 때문에 일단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중간고사 때 1등급 나왔어요. 이번 기말고사도 아마 성적이 비슷해서 웬만하면 1등급 나올 것 같은데, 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어렵지 않은데 직보 테스트 때 틀렸어요. 그러니까 여러 과목 하다 보니까 수학에서 좀 구멍이 조금 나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제가 냈는데 영파여고 기말고사 시험, 본 시험에서 맞췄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 특징은 결과론적인 풀이보다는 저는 실전적인 풀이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수업 시간에 멋있게 막 경우의 수 같은 거 한 줄로 딱 풀어도 애들이 못 따라해요. 네, 시험 때 가면 뇌정지가 오기 때문에 왜 이렇게 풀어야 되는지를 제가 항상 설명하고 아이들한테 신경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개념을 근거로 한 수업이라 적혀 있는데, 저는 유형보다는 아이들에게 개념을 좀 많이 암기시킵니다. 개념은 바뀌지가 않아요. 유형은 바뀌는데 개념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한 90% 이상은, 죄송합니다. 90% 이상은 개념을 통해서 풀 수 있다. 아이들도 처음엔 좀 어려워하는데 시간 갈수록 쌓이다 보면 잘 풀고요. 근데 이제 나머지 10%가 아무래도 내신이다 보니까 알면 쉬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뒤에서 어떻게 보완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사고력을 키워준 수업이라 적혀 있는데, 저는 수업 시간에 항상 적어도 30분 정도는 혼자 풀어볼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 아이들한테. 왜냐하면 아이들이 혼자 공부할 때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지 나중에 아이들이 학원에 없을 때 어떻게 푸는지를 제가 계산을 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네, 그 부분. 그리고 아이들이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수업 시간에 1시간 동안 아무 말 안 하고 집중해서 푸는 그 문제의 양이 3, 4일 뒤에 학원에 가져와서 숙제 보면은 더 적어요. 그게. 그러니까 1시간도 제대로 집중하지 않는 거죠, 사실. 2, 3등급 아이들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아직 공부 습관이 제대로 안 잡혀 있어가지고. 네. 근데 저랑 수업하면서 좀 그런 습관들을 보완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조금 자랑하고 싶은 건데 저는 시험지를 거의 다 잘 만듭니다. 보시면 중간고사 때도 지금 시험지 다 만들었고 기말고사 때도 다 만들었습니다. 특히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랑 교육과정이 바뀌어가지고 행렬이나 경우의 수 같은 게 없어요. 네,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양질의 테스트라고 했는데 저는 단순히 어려운 것보다는 문제를 테스트를 본 다음에 아이들이 아 이거 내가 공부를 안 해서 틀렸구나 이런 느낌이 들면 전 좋은 시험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걸 좀 중점으로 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테스트 볼 때 변형 문제를 제가 많이 냅니다. 모르면 알 때까지 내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올해 이번 기말고사 준비하면서 했던 거거든요. 올해 고2 3월 모의고사 16번입니다. 경우의 수 단원인데 경우의 수 단원이 이번 기말고사 범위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시험에 나올 만한 난이도라고 생각해서, 근데 2, 3등급 아이들한테 솔직히 이 문제 좀 어려워요. 처음에 내면 다 틀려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3번 냈죠? 테스트에. 3번 정도 풀면 이제 조금 안 틀립니다. 그 정도 되면. 그래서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시간표는 아마 보시면 좀 자세히 아실 것 같아서 네, 시간 관계상 자세히 설명 안 하고 제가 화목반이랑 수토반의 연합반을 진행하는데 화목반 같은 경우에는 좀 분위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학생들한테는. 화목반은 여고 분위기입니다. 여자애들이 좀 많아요. 뭐 잠실여고, 영파여고 이런 애들이 있고, 그리고 수토반은 남고 분위기입니다. 남자애가 4명인데 다 보인고예요. 보인고를 제가 모으려고 한 게 아니라 처음 만났는 중3 말쯤에 만났던 11월에 만났던 학생이 있어요. 그때 고등학교가 정해지지 않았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보인고 붙었는데 친구를 한 명씩 이제 데려오다 보니까 이게 보인고 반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개강 일자가 다르죠? 네, 개강 일자가 좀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보인고 학생만 있다 보니까 보인고 일정에 맞춰서 방학이나 아니면 뭐 시험 일정 같은 게 맞춰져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보인고반 아닙니다. 연합반입니다. 네. 클리닉은 어차피 반복되니까 여기서만 자세히 설명할게요. 이게 판서식 수업이다 보니까 판서식 수업은 장점이 진도인데 대신에 개별 케어가 좀 떨어지죠. 아무래도. 그래서 보통 저희 다원 같은 경우에는 한 타임당 클리닉을 3시간씩 합니다. 네, 강사 직접 하고요. 그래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보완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적 테스트는 당연히 방학이니까 네, 앞에 부분 까먹으면 안 되니까 테스트 진행하고요. 일일 테스트. 그리고 오답 같은 경우에도 유사별 문항 제공합니다. 창덕여고반은 지금 창덕여고 학생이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데 웬만하면 월급반이고요. 나머지는 똑같은데 이제 학교별 반이다 보니까 출제 경향과 난이도에 맞게 수업을 구성한다. 이번 기말고사를 기준으로 보면 경우의 수 같은 단원에서 창덕여고 같은 경우 그림을 되게 좋아해요. 길찾기, 뭐 대진표 이런 문제 좀 더 출제를 많이 한다. 제가 테스트나 이런 거 볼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교별 반이다 보니까. 근데 방학에는 솔직히 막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어차피 가르치는 사람이 똑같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름방학 틈새 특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름방학 확통 특강인데 지금 보시면은 확통이 필수잖아요. 이번 고1부터. 그죠? 그래서 확통을 일단 제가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3주밖에 안 돼서 조금 빡빡해요, 일정이. 월수금 9회 9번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확통이 필수인데 지금 보인고가 내년, 지금 올해 아이들이 2학년이 돼서 1학기 때 선택하는 과목 중에 확통 집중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서 보인고 일정이랑 맞춰가지고 개강이 좀 늦죠, 특강치고는. 그래서 보인고 방학이랑 맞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말고사 때 경우의 수 단원을 배웠기 때문에 확통이 경우의 수의 연장선이거든요. 그래서 경우의 수 배웠을 때 추가로 배우면 좀 더 잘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확통반 이렇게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아마 대부분의 아이들이 대수를 듣겠죠, 여름방학 때는. 네. 대수를 듣는데 제가 일부러 6회만 했어요. 왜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 3등급, 불안한 2등급, 아쉬운 3등급 아이들은 선행이 많이 안 돼 있어요. 대수를 처음 배우는 경우도 많고 배웠더라도 다 까먹었습니다. 네, 물어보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어차피 좀 자세히 할 거라면 그냥 양질의 수업을 6번만 하자. 그리고 6번만 해도 아이들이 힘들어합니다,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정규 수업입니다. 정규 수업 사실. 공수2 내신이 급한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내신이 1등급이 나와야 뭐 선행을 하든 다음 단계를 갈 건데, 그래서 일단은 내신 정규 수업에 지장이 안 가게끔 6회만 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지수로그랑 삼각함수 단원만. 순열은 제가 봤을 때 그나마 좀 아이들이 처음 한다고 했을 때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네, 지수로그랑 삼각함수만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내용이냐면요. 올해 고2 시험이 굉장히 어려웠던 거 아시나요? 3월도 그렇고 6월도 그렇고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지금 등급컷 보시면 작년 컷이 35점이에요. 1등급이. 근데 76점이 됐어요. 올해. 9점이 떨어졌어요. 9점. 엄청 어려운 거예요. 거기서 이제 18번 문제로 나왔던 문제인데 이게 지수로그 함수에서 역함수 이용한 문제거든요. 네. 이 문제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처음에 대수를 해보면 지수로그 처음에는 어떻게든 뭐 개념이니까 쉽게 쉽게 하다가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 막힙니다. 특히 어디서 막히냐? 둘이 같이 짬뽕으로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 역함수 관계라서 거기서 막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틈새 특강을 진행한다. 네. 함수에서 이제 합성함수랑 역함수 개념을 좀 대수하기 전에 한번 맛보고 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틈새 특강을 이렇게 일정 진행했고요. 아마 7월 4일이면 거의 대부분의 학교가 시험이 끝날 거예요. 아이들은 좀 뭐 입이 대빨 나오겠지만 그래도 뭐 방학 때 시간이 그렇게 여의치 않기 때문에 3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듣고 일요일에 놀면 되잖아요. 그죠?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와서 한 번쯤 들어줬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역함수, 합성함수의 수식적, 그래프적 의미 이런 거, 그리고 교육청 킬러 사전 문항까지 한번 맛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시간표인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제가 각 반별로 대수랑 엮어가지고 정규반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 적어놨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무리로 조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겨울방학은 8주고 여름방학은 3주잖아요. 그래서 겨울방학은 하루가 망가져도 어떻게 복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름방학은 하루만 망가져도 3주가 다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수업을 안 듣더라도 수업을 조금 보수적으로 선택하시면 좋지 않을까. 안전하게. 너무 막 미적분까지 막 무리하게 하진 마시고 그냥 안전하게 아이가 소화할 수 있을 만큼만 수업을 좀 계획표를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제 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